제가 태어난 곳이에요. 강을 따라 끝없이 펼쳐진 습지에는 먹을 게 참 많답니다. 그런데 겨울이면 너무 추워요. 영하 삼십 도는 우습죠. 그래서 한겨울에는 이곳으로 와요. 옆에 낙동강이 있어서 놀기도 좋고 맘씨 좋은 농부들이 남겨놓은 벽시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세계적으로 몇 마리 남지 않은 친구들이 이곳에서 겨울을 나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걱정이 생겼어요. 주남 저수지에서 겨울을 나기가 점점 힘들어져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어요?
주남저수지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우아한 자태의 큰 고니는 한가로운 아침 산책에 나서고 식사를 마친 큰부리 큰기러기는 낙동강으로 향합니다. 주남저수지 앞들, 가늘고 긴 목, 잿빛 날개, 천연기념물이자 세계적인 멸종위기종, 재두루미가 찾았습니다. 원래 있던 강원도 철원이 점차 추워지자 지난 이일 밤 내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새들이 그냥 무슨 볼 때 아무 생각 없이 보이지만은 항상 철 따라 날아와서 이렇게 노는 걸 보면은 정말 평화롭게 보입니다.
그러나 주남저수지가 늘 평화로운 곳만은 아닙니다.
재두루미가 있던 곳. 한 시간 반 전까지만 해도 있던 재두루미는 대부분 자취를 감추고 십여 마리만 남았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
논주인이 논에 뭐 하러 나와가지고 그 새를 쫓았어요. 논에 보리가 저 물에 썩기 때문에 도고치러 나왔다 그래 해갖고 말리지를 못하겠더래. 농민한테.
다른 철새 도래지와 달리 주남저수지는 철새 먹이터 바로 앞까지 사람과 차량이 통제되지 않고 있습니다. 재두루미 같은 희귀종이 찾을 경우 탐조원들이 감시에 나서지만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철새들이 맘 놓고 쉴 수 없는 곳, 오는 철새도 떠나보내는 곳, 주남저수지의 현주소입니다.
가까이서 찍으려고 작품을 찍으려고 그래서 요즘 감시하고 있습니다. 자기 가는 길이 볼일을 보는 길이 있기 때문에 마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 요 농로만 우리가 저 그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철새의 겨울나기를 방해하는 건 또 있습니다. 소가 먹을 풀사료 준비에 나선 한 농가. 풀사료는 탈곡 뒤 남은 볏짚을 진공 포장한 것으로 배합사료와 함께 소의 주식입니다.
잘리지 이거 하나 하루만 하나 먹여요. 이거 사십 마리 한 번 먹어요.
그런데 나달이 붙어있는 볏짚은 소뿐 아니라 철새의 주식. 농민들이 볏짚을 풀사료로 팔면서 철새는 보통 연초부터 먹이 부족에 시달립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위협은 논 자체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논이 사라진 정도를 가늠하기 위해 주남저수지 항공사진을 비교해봤습니다. 우선 지난해 사진입니다. 저수지 주변으로 논이 있고 논 곳곳에 축사나 공장, 집이 들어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위에 최초의 항공사진인 천구백사십팔 년 사진을 놓고 새로 생긴 건물마다 붉은 점을 찍었습니다. 동판저수지와 주남저수지 사이, 과거 논이었던 주남저수지 앞, 옆들에 특히 많은 건물이 들어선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앞들은 큰 부리 큰 기러기, 옆들은 재두루미의 주요 먹이터. 논은 사라져가고 철새는 먹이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시설물이 들어선다는 것은 어, 먹이터가 점점 이제 줄어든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새들이 경계해야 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어, 마이너스 요인들이 있다고 봅니다.
이 때문에 주남저수지를 찾는 철새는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KBS 카메라에 포착된 세계적인 멸종위기종 가창오리의 모습입니다. 수천 마리가 허공을 가로지르며 자유롭게 추는 군무는 가창오리의 전매특허입니다.
너무 좋지요. 자연도 좋고 철새도 많이 오고 특히 겨울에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걸 많이 보잖아요.
그러나 환경부 조사 결과 주남을 찾은 가창오리는 지난 이천이 년 삼천 마리로 정점을 찍은 뒤 지난해 단 세 마리에 그쳤습니다. 올해는 단 한 마리도 찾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주남저수지를 더욱 가치 있게 하는 멸종위기종의 경우 지난 십 년간 큰 기러기는 삼백이십여 마리에서 이백오십여 마리, 큰 고니는 사백여 마리에서 이백팔십여 마리로 줄었습니다. 전체 개체수도 지난 이천이 년 오천구백여 마리에서 이천칠 년 팔천이백여 마리로 늘었다가 지난해엔 이천육백여 마리로 줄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람사르 총회 이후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뒤 불과 오 년 만에 철새로부터 외면받는 철새도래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또 이제 국제적인 그런 이제 홍보뿐만 아니라 주민들한테도 각인이 상당히 많이 되었습니다. 그 시기에. 그런데 이제 그 이후로는 주남저수지에 대한 관심이 점점 떨어졌는데 그러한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하는 데는 어, 마이너스 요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경남의 경우 주남저수지 또 창녕 우포늪이 있기 때문에 철새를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철새가 찾는 나라는 이십여 곳에 불과합니다. 철새는 생태적으로 매우 희귀한 천연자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철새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주남저수지에는 장기 종합계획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꼭 보존해야 하는 보존지역, 또 외부와 주남저수지를 잇는 완충지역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각종 개발로부터 주남저수지를 보호하는 마지노선인 셈입니다. 조례와 같은 규정은 아니지만 이틀 안에서 저수지를 보호하겠다는 겁니다. 이 주남저수지 장기 종합계획 잘 지켜지고 있을까요?
주남저수지와 동판저수지 사이길, 컨테이너 박스가 눈에 띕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거실과 같은 넓은 공간이 있고 수도시설도 갖췄습니다. 안쪽에는 별도의 방은 물론 화장실도 있습니다. 일손을 돕고 있다는 한 할머니는 이 컨테이너의 주인이 이곳에서 생활한다고 말합니다.
주인이 여기 사잖아. 어, 그래. 부산에. 뭐 이래 이제 서로 뭐 제가 한 돌려볼까요? 딸이 없지, 이게 집이지.
그러나 이곳은 주남저수지 관리계획에 따른 완충지역으로 주거시설이 들어설 수 없습니다. 창원시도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 창원시는 환경단체에 보낸 공문에서 컨테이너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작 컨테이너 주인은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 원예 농사를 지으면 원두막이라는 게 있고, 그건 우리나라에 전래 내려오는 관습입니다. 십 년 동안 농사 짓는데 아무 그런 일이 없었어요.
무엇보다 관리구역 자체가 잘못 지정됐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동판저수지 옆에 한 공장, 기계설비 보강을 이유로 최근 증축을 신청했습니다. 이곳은 일부 업종에 한해 생산활동이 가능한 곳.
크레인 작업이라든가 이런 조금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높이를 높이는 건데 새로 증축하는 것도 아니고 새로 그 신설하는 그 건물도 아니고.
문제는 이 공장의 위치입니다. 동판저수지에서 불과 오십여 미터 떨어진 곳으로 동판과 주남저수지를 잇는 철새 이동 경로 한가운데 있습니다. 원래 지대가 높아 십칠 미터로 증축까지 되면 철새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주남저수지 장기계획에 따르면 보전지역에도 완충지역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런 사례는 많습니다. 산등성이를 타고 올라가자 평평한 터가 나옵니다. 수십 년 된 소나무가 있었지만 땅 주인은 허가 없이 벌목한 뒤 산을 깎고 움막을 지었습니다. 앞으로는 동판저수지가 한눈에 들어오고 옆에는 고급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땅 주인은 이곳을 어떻게 하려는 걸까?
세월이 흐르면 나대지가 되는 거고, 나대지가 되면 도시계획 변경에 용이한 모습이죠. 그러면 토지의 행태죠. 그러면은 이제 도시계획 변경하면 여기가 집을 짓기에 딱 좋은 거죠.
불법 형질 변경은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만들기 위한 사전 작업이라는 겁니다. 일관성 없는 창원시의 행정이 이 같은 무차별 개발 바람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창원시는 지난해 이 땅 소유주의 주택 건축을 노린 형질 변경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철새 서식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게 이유. 땅 소유주는 창원시의 결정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 역시 창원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주남저수지라는 공공의 이익이 개인의 이익보다 앞선다고 봤기 때문. 그런데 이 땅 바로 앞에는 어찌된 일인지 단독주택이 들어서 있습니다. 비슷한 곳에 대해 한 곳은 되고 다른 한 곳은 안 된다는 모순된 결정을 창원시가 내린 결과입니다. 이 때문에 환경단체는 주남저수지 장기계획을 재검토하고 습지에 대한 일관된 행정을 창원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만의 것이 아니고 주민의 것만도 아니고, 그렇다면 이 가운데에서 행정이 취해줘야 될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주남저수지에 있어서는 이 행정의 역할이 아직까지 너무나 미미하다.
이처럼 행정이 갈피를 잡지 못하자 곳곳에선 갈등이 곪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동읍에선 완충지역 확대를 반대한다는 유인물이 붙었습니다. 유인물은 한 사설단체 명의지만 주민들의 해묵은 감정이 표출됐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주남저수지 때문에 개발이 더딘 것. 무엇보다 때에 따라 달라지는 창원시 행정에 대한 불만이 큽니다.
나름대로 구역을 지어가려면 시에서 그에 맞는 계획이 있어야 돼요. 미리 보상을 해주든지 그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묶어놔갖고 이용을 못하게 하면 안 됩니다.
주남저수지에 대한 창원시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취재진의 질문에 창원시가 준 답변서입니다. 주민과 전문가가 참여하는 협의체를 만들어 장기 발전 방안을 고민할 것이라면서도 관리구역의 축소냐 확대냐에 대해선 답을 피했습니다. 전남 최대 철새 도래지 순천만. 이곳의 상황은 주남저수지와 좀 다릅니다. 논 한가운데를 차지한 철새들, 흑두루미입니다. 순천만을 찾는 흑두루미는 점차 늘고 있습니다.
새들이 어지간히 많이 와도 어, 이렇게 먹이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철새들이 많이 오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철새가 많이 와야 습지가 습지다워지고 관광객이 늘어나 결국 지역 경제가 산다는 게 기본 방향.
이 때문에 볏짚은 논에 그대로 두고 출입도 엄격히 통제합니다. 과거 습지였던 주차장은 다시 습지로 복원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 만들어진 순천만 관리조례가 가장 큰 특징. 주남저수지 장기계획이 단지 계획에 머물러 있는 반면 순천만은 조례 제정을 통해 실효성을 높였습니다.
순천만으로 인해서 생태적 가치는 높아지고 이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한테는 피해보다는 보존하면서 더 큰 이득을 얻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새마저 떠나보낸 삭막한 환경보다 새와 자연, 인간이 함께 살 순 없을까. 미로에 빠져있는 주남저수지 문제 해결의 탈출구를 우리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